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또는 전기인으로서도 이 비접촉식 테스터기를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 비접촉식 테스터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인분들도 실질적으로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공장이나 전기 담당이 아니더라도 이 테스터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전선 피복을 벗기지 않고서도 또는 위험한 전선을 만지기 전에 전기가 흐르고 있는지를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언제서 어디서든지 쉽게 테스트를 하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유용한 도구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인터넷에서 비접촉식 검전기를 치면은 많이 검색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고요. 제품 가격도 실질적으로 일반적인 테스터기에 비해서 비싸지 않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셔야 되겠죠? 이백이십 볼트 교류전기만 흐르고 있다면 이렇게 제품에 갖다 댔을 때 또는 전선이라든지 콘센트에 갖다 댔을 때 충분히 이렇게 전기 반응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을 어떤 때 활용하기가 정말 좋으냐? 이런 전구 또는 제품들이 고장이 났는데 고장이 난 건지 또는 전기가 흐르지 않고 있는 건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기 이전에 전기가 흐르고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 부분만 검증을 하더라도 우선적으로 제품을 수리하든지 또는 전선부를 체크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램프가 전구가 나가가지고 등이 들어오지 않는다. 나는 콘센트를 켰고 콘센트 잘 꽂혀 있는데도 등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 등을 구매하기 전에 이렇게 갖다 대보시면 등이 불량인 건지 전기가 흐르지 않는 건지를 쉽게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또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콘센트가 매립이 되어 있어서 콘센트의 위치를 손이 닿지가 않아서 뺐다 껴보는 것조차도 힘든 경우, 그런 경우에는 콘센트에다가 직접 테스터기를 꽂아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제품에다가만 대봐도 전기가 오고 있는지 확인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제품들은 이렇게 어디에서까지 전기가 흐르는지도 웬만큼은 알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전, 전원 스위치라든지 패널 같은 경우까지는 전기가 대체적으로 오고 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 테스터기는 정말 만능 테스터기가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져 줄 수도 있는 그런 도구 중 하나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구매할 때 어떤 부분을 신경 써서 구매를 하면 좋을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 거는 에이씨와 디씨를 어느 정도 다 커버를 하고 있는 케이스의 제품이지만 일반적으로는 에이씨 교류 전원만 체크를 하고 있고요. 디씨 같은 경우에 체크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체크가 되는 전압의 폭도 다 다르고 제품마다 그 특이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사용하시는 전압이, 전압의 폭이라든지 전압의 종류와 해당되는 그런 검전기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춘봉텍이었습니다.